해산물 뷔페가 유명하다라는 거를 이렇게 전시로 해놨습니다. 와, 저기 지금 waiting line 보십시오. 저희 Bacchanal Buffet 먹고 왔는데, 자, 소감.
짜요. 짜, 달고 느끼하고 그 소금 절인 고기 맛있었고 아이스크림 one top.
자, 저희 Bacchanal Buffet 왔습니다. 시저 팰리스 호텔 한편에 있습니다. 자, 예약자 라인이 따로 있고요. 그냥 waiting line도 따로 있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반인데 벌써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메뉴판하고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현재 전경이에요. 해산물 뷔페가 유명하다라는 거를 이렇게 전시로 해놨습니다. 와, 저기 지금 waiting line 보십시오. 자, 원래 해산물 라인이 유명하기도 한데 여기 이제 홍합, 그 다음에 Dungeness crab, 그 다음에 clam 전체적으로 맛있는데 이 crab은 좀, 좀 짠 경향이 있습니다. 좀 짜요. 이 고기가 참 맛있는데 저기 소금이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소금을 쳐주거든요.
I'm gonna have prime rib later. Can I also have you? Yeah, can I also have like uh the tri tip? Yeah. Uh,
자, 이건 약간 갈비탕 같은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것도 저의 one pick 되겠습니다. 준태희님, 우리 어디 왔습니까?
라스베가스 어쩌고
라스베가스 왔는데 여기는 뷔페입니다. 여기는 무슨 뷔페일까요?
몰라.
바카날이라고 시저 팰리스에 있는 뷔페입니다. 여기가 제일 유명하대요.
원래 가는 건물 마다 부먹당이 있어요.
아, 원래 라스베가스는 그래요. 자, 맛있게 드세요.
그 안에도 있어. 고맙습니다.
준, 준태인이 어떻습니까? 음식은 전반적으로 어떤가요?
짜!
좀 짜요.
느끼해. 달아.
음.
세 가지가 달아.
태, 태준 씨는? 아, 달고 짜고 되게 자극적인 맛이네요. 맛은 있겠습니다. 이 Bacchanal Buffet 오렌지 주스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 저의 또 one pick은 오렌지 주스 되겠습니다.
아빠 왜 내 꼭 그래주죠?
그 요거트도 참 맛있습니다. 요거트하고 과일을 집어넣어가지고. 자, 요 디저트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베트남 커피 쿠. 그게 제일 맛있습니다.
아이스크림도 굉장히 훌륭하네요. 디저트 라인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이렇게 triple 초콜릿 무스, 그 다음에 crème brûlée 이런 것도 되게 맛있습니다. 자, 제가 일단 아이스크림 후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나는 strawberry, 하나는 크랭크입니다. 싸워보십시오.
너는 나중에 여자친구 사귈 때 이거 고쳐야 돼. 이거 여자친구들이 다 맨날 사- 화낼 것 같다.
싸워보십시오. 한번. 영상 다 찍히고 있습니다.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 지금 저희는 바카날 뷔페에서 뷔페를 먹고 지금 애들이 디저트까지 먹고 퍼질러 있습니다. 그래서 막 싸우고 있네요. 드디어 드디어 애들이 미쳤습니다. 배가 불러가지고.
김청명 사랑해. <laughs> 아씨. 왜 너도 보잖아 왜?
자, 저희 바카날 뷔페 먹고 왔는데, 자, 소감.
어, 싸 달고 느끼하고 그 소금 절인 고기 맛있었고 아이스크림 원탑.
짜요. 아, 예, 아이스크림 맛있지.
끝. 오렌지 주스 맛있음.